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막막한 상황에 아이랑 갈 데 없다, 지체하지 마시고 이쪽으로 전화 주셔가지고 도움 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희 한국미혼모지원네트워크 금순이네 긴급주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 긴급주택이 정확하게 뭐 어떤 거죠?
그 앞에 긴급이 붙었잖아요. 아이와 엄마가 긴급한 상황에 있을 때 아니면 그 임산부인 경우도 가능하고요. 그래서 긴급한 경우에 들어오실 수 있는 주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여기는 시설이 아니에요. 자유롭게 외박 외출도 가능하고 최대 삼 개월까지 머무실 수 있거든요. 삼 개월 거주하시는 동안에 제가 정부 지원 주택을 신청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려요. 그리고 실제로 같이 신청도 해드리고, 그래서 이 개월, 삼 개월 정도 있다가 결과가 나오면 또 이사를 할 수 있게 도와줘요. 그리고 이사를 하면서 필요한 뭐 주거 보증금이라든지 가전, 필수 가전제품 구입비라든지 이런 걸 지원해드려서 본인이 살고 싶은 지역 사회에서 살 수 있도록 주거 안정을 위해서 지원을 하는 그런 사업입니다.
좀 한번 구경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 일단 엄마와 아이가 머무를 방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쪽으로 오시죠. 네. 여기가 좀 이렇게 넓지는 않아도 굉장히 깨끗하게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어요. 일단 엄마들이 여기 살다가 이사를 나가면 저희가 기본 매트리스 소독부터 화장대 아니면 서랍장, 에어컨, 그 다음에 이제 장롱은 아니지만 어쨌든 행거, 행거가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엄마와 아이가 머무를 수 있는 방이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좀 나와보시죠. 여기가 거실이에요. 거실인데 뭐 주방 겸 거실인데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어쨌든 뭐 요리를 해 먹을 수 있게 싱크대랑 다 갖춰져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여기 식탁도 있고, 그다음에 냉장고를 저희가 혹시나 쉐어하우스가 되면 두 가구가 살 수 있기 때문에 냉장고를 각각 두 대를 설치를 해놨어요. 그리고 저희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입주자가 나가면 이렇게 모든 냉장고의 물건을 다 비워놓고 청소를 싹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비워놓은 상태로 지금 있는 거고요. 그다음에 여기 기본적으로 이제 전기밥솥이나 전자레인지 같은 거 갖춰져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이 싱크대를 열어보시면 도구라든지 이런 식기라든지 이런 것도 다 갖춰놓고 있습니다.
예, 인덕션도 이렇게.
네, 인덕션도 맞아요. 여기가 가스레인지가 아니라 인덕션을 저희가 설치를 했습니다. 화장실도 그렇게 좁지 않아요. 보시면 네, 좀 넓고요, 화장실도.
세탁기는 작은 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아기 빨래 삶는 세탁기인데 간단한 세탁은 여기서 하시고, 어, 여기 아래에 보시면 아래도 이제 활용을 할 수 있거든요. 거기는 이제 큰 건조대와 큰 세탁기가 있어요. 그 세탁방에서 빨래 하실 만한 그런 것들은 이제 아래로 내려와서 언제든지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이쪽에 방 두 개가 또 있는데요. 혹시라도 이제 조금 급한 분들이 오실까 싶어서 이렇게 방을 하나 더 쉐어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마찬가지로 뭐 서랍장이라든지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저희가 그냥 그 이렇게 공실일 때, 사람들이 없을 때 이렇게 밑에서 프로그램을 하고 아이들 혹시 여기 위에 와서 놀 때 놀 수 있는 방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 방입니다. 네.
긴급주택이 여기밖에 없나요?
저희가 긴급주택 하나를 놓고 우리가 긴급주택 운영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죠. 서울에 이런 긴급주택을 여섯 채 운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여기는 이제 혹시나 더 긴급한 사람이 또 들어올 수도 있어서 쉐어하우스로 운영을 하는데 보통은 한 가구가 살아요. 그래서 저희가 여섯 가구를 서울에 운영을 하고 있고 쉐어하우스까지 해서 일곱 채를 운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인천에 또 세 가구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. 그거는 저희가 직접 운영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협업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총 인천과 서울을 합해서 열 채 정도 운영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 한 분은 그 작년 이월 달에 오셨던 분인데 병원에 출산을 하고 나서 퇴원할 곳이 없다고 저희 블로그를 통해서 그 사연을 남겨놨던 분이었거든요. 근데 그 지역을 떠나고 싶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한 삼 개월만 서울에 올라와서 살면서 지역에 다시 내려갈 수 있게끔 도와주겠다라고 했는데 그 얘기를 이제 신뢰를 하고 오셨어요. 그리고, 그리고 나서 이월 그때 한 십 일 정도 입주를 하셨는데 사월 일일 날 지역사회로 내려가셨어요. 그래서 지금 너무너무 잘 살고 있고 딸 아이랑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는 걸 가끔씩 제가 카톡 프로필을 통해서 확인하고 또 안부도 묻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혹시라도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막막한 상황에 아이랑 갈 데 없다 그런 상황이었을 때 지체하지 마시고 저희 공일공 칠삼육육 오천칠 번 저희가 이십사 시간 요 전화는 오픈하고 있거든요. 지금 이쪽으로 전화 주셔가지고 도움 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용기 있는 사람만이 이렇게 또 좋은 환경에서 안정되게 주거를 확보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용기 내셔서 연락주세요.